안녕하세요. 운이네부동산 티비 운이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주시 내남면 용장리입니다. 옆쪽으로는 형산강이 흐르고요. 국도도 잘 되어 있고 경주 아이씨까지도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타 지역 간의 접근성도 상당히 좋고요. 용장리 같은 경우는 남산 아래에 있습니다. 남산의 등산 코스도 상당히 좋죠. 좋은 공기를 맡으면서 생활하기 너무 좋은 동네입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곳은 혐오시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주변에 전원주택들이 여러 군데 들어와 있고요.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그 전원주택에서도 가장 끝쪽에 위치한 곳입니다. 토지 및 주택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연녹지 지역 대지와 답, 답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자연 취락지구로 되어 있습니다. 총 세 필지고요. 토지 면적은 천팔백오십일 제곱미터 오백육십 평입니다. 그 중에 대지가 육백육십팔 제곱미터 이백이 평입니다. 건물 연면적은 칠십구 점 사 제곱미터 이십사 평이고요. 방향은 마당 기준 남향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쓰고 있고 주차 대수는 마당이 넓습니다. 네 대에서 다섯 대 가능, 가능합니다. 건물 주용도 주구조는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벽돌 구조로 양옥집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 세 개, 욕실 한 개, 외부 화장실 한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 년 사월 십일일입니다. 입주는 협의하시면 됩니다. 위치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주 아이씨 고속도로 상당히 좋고요. 타 지역 간의 접근성 좋다고 말씀드렸죠. 팔 분 거리입니다. 경주역까지도 케이티엑스까지도 십이 분밖에 안 걸립니다. 경주시청까지도 십팔 분이고요. 울산 삼산동 롯데백화점까지 한 시간 내면 도착합니다. 울산과의 중심지까지도 한 시간이면 도착하고요. 경주 시내권도 이십 분 안에 도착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형산강의 물줄기가 바로 옆쪽에 흐르고요. 상당히 아름답고 웅장합니다. 저희 주택에서 백오십 미터만 나가시게 되면 메인 도로인 포석로가 나옵니다. 저 포석로를 타고 가게 되면 경주 아이씨까지도 상당히 가깝고요. 경주 시내권부터 해가지고 울산 시내권 나가기도 상당히 좋은 길이 참 잘 돼 있는 거리입니다. 자, 이제 지상으로 내려와 봤고요. 여기는 국유지 정식 도로입니다. 저희 이쪽으로 앞쪽으로 조금만 나가시면 포석로가 나오고요. 자, 옆쪽으로 해가지고 개울물이 흐르는데요. 물이 상당히 깨끗했습니다. 물고기들도 상당히 많았고요. 개구리도 뛰어다니더라고요. <laughs> 이웃 사촌들의 집들이 상당히 이쁩니다. 잔디마당도 아름답게 깔아놨고요. 자, 이 차량부터가 우측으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저희 토지랑 주택입니다. 지금 보여지는 모든 부분이 저희 토지이고요. 오늘의 토지의 면적은 오백육십 평, 상당히 넓습니다. 이 동네에서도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나온 토지 맞습니다. 와, 정말 넓죠. 예전에는 이제 하우스동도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하진 않고 있고요. 가리막 창고가 있네요. 갖가지 이제 농기구들부터 해가지고 다 넣는 곳이 두 군데나 있습니다. 야, 건물 뒤편도 상당히 넓습니다. <laughs> 텃밭 가꾸는 데는 상당히 많고요. 건축물 측면에 해당 뒷면 같은 경우 건물에 크랙이 좀 있습니다. 외부 화장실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야, 이 텃밭 중간에 보면 이렇게 마당 중간에 이런 게 있네요. 백수 꽂으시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수도도 수전도 다 빼놓은 상태고요. 창고 뒤쪽으로 보면은 밭농사를 짓는 곳이 있습니다. 저 밭농사를 짓는 곳과 저희 땅은 경계선이 명확하게 드러나죠.
저희 토지는 옛날에 이제 하우스를 지어가지고 운영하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르신이 나이가 많으셔가지고 이제 그냥 방치를 해둔 상태고요. 안에다가 그냥 밭갈이 해가지고 텃밭만 쓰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도 길이 잘 돼 있고요. 옆쪽으로도 길이 잘 돼 있고 개울이 흐른답니다. 야, 한 바퀴 도는데 땀 많이 흘렸습니다. 오늘의 주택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의 주택은 외벽 자체에 크랙이 좀 있습니다. 내부는 괜찮은데 외벽에 크랙이 있다 보니까 이게 좀 수리가 좀 필요합니다. 들어오시는 분은 수리가 좀 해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 봐주시길 바랍니다. 거실을 지나면 바로 주방 공간이 나오고요. 상부장, 하부장, 주방도 상당히 넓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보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세면대부터 샤워부스, 세탁기도 보이네요. 양변기까지 전체적으로 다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바로 옆쪽에 보면은 방이 하나 있는데요. 이건 첫 번째 방입니다. 아버님이 지금 현재 살고 계시다 보니까 방은 어수선한 상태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래도 햇살은 상당히 가득한 집입니다. 지금 바라보고 있는 곳이 남향 쪽입니다. 정말 양지 바르고 햇살 가득한 주택입니다. 자, 저기 현관문 들어오는 옆쪽에 보면 방이 또 하나 있는데요. 여기도 상당히 넓습니다. 거실과 통하는 중간쯤에 보면 이렇게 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건 마지막 방입니다. 저희 주택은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로 이루어져 있고 외부 화장실 한 개입니다. 마지막으로 옥상인데요. 옥상은 박공지붕을 설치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남산 아래 마을입니다. 상당히 공기가 좋고요. 주변이 깨끗하고 형산강이 앞에 흘러서 보기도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교통 또한 너무 좋습니다. 국도도 옆으로 지나가고 포석로도 있어서 마을 간 마을 간 이동거리도 좋고요. 또 고속도로 타기도 상당히 좋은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타 지역 간의 접근성도 너무 좋습니다. 오늘의 매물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 전화번호 보시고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운이네부동산 티비를 응원해 주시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